안녕하세요. 알리에서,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어, 신박한 테이블 제가 발견해가지고서 지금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지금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소토 테이블, 원터치 테이블이랑 똑같은 제품이에요. 지금 얼마나 똑같은지 모르겠지만은 원터치로 피면 열리고 닫으면 접히고 다리가. 근데 이게 만 구천 원. 지금 소토 테이블이 칠만 원대거든요. 그러면 정말 몇 배야? 한 다섯 배 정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이에요. 음, 지금 이렇게 봐도 지금 영상 한번 볼게요. 영상 한번 보시면은 예. 한 번에 딱 피면 다리까지 나오는 거, 이런 식인데 지금 저도 갖고 있거든요. 소토 걸로 갖고 있는데 정말 편해요. 뭐 접고 피고 뭐 이렇게 할 때 진짜 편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이 정도면은 막 써도 똑같이 나왔어요. 소토 테이블 같아요. 네, 똑같이 나와가지고서 참 중국놈들 대단한 것 같아요. 뭐 이거 남 눈치 안 보고 뭐 꼭 정품 뭐 소토 그런 거 필요 없다 하시면은 만 구천 원이면은 베른 테이블보다 저렴한 거죠. 네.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지금 할인 중이니까는 제가 링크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링크 타고 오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또 알리가 보시는 분마다 또 가격이 또 다 달라요. 이게 첫 가입하신 분들은 더 저렴하고 또 뭐 검색 많이 하신 분들은 조금 가격이 늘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거 필요하신 분, 지금 수량이 삼십이 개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삼십이 개밖에 없으니까 얼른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